흑이 소목에 날일자로 걸쳤을 때 여기서 백의 응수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제 다양한 협공을 선택할 수도 있고요. 또 입구자나 날일자로 지켜둘 수도 있고 귀를 입구자로 붙여서 귀의 실리를 크게 차지할 수도 있는데요. 여기서 AI가 승률이 가장 높게 보는 블루 스팟은 이 자리입니다. 이렇게 뒀을 때 흑이 뻗고 백이 한 칸으로 지킨 다음에 흑이 세 칸으로 벌리거나 이렇게 걸쳐가는 진행이 되는데요. 백이 입구자로 붙였을 때 당연해 보이는 이 수를 흑이 두지 않고 좀 비틀어가는 수법이 있습니다. 이렇게 비틀어가는 수법이 크게 세 가지 정도가 있는데요. 여기나 여기, 여기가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가장 유력한 수는 이 수인데요. 일단은 조금 변화가 간명한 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이 수들이 이렇게 비틀어가는 수들이 다들 일종의 좀 함정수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런 이게 함정수로 도왔을 때는 백이 응수를 정확하게 해야 조금 이득으로 이끌 수가 있고, 또 백이 응수를 잘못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 시간에는 이런 흑의 함정수 3종 세트를 자세히 공부해 보겠습니다. 흑이 일단 입구자로 두는 걸 보겠습니다. 이건 흑이 이수에 비해서는 흑 모양 자체는 좀 더 탄력적인 형태가 됩니다. 하지만 백 모양에는 이수에 비해서 백한테는 영향력이 좀 부족합니다. 이렇게 두면. 그래서 AI는 이게 이제 백한테 영향력이 조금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손을 빼는 걸 블루 스팟으로 추천을 하는데요. 그냥 손을 빼라고 하는데 약간 손을 빼게 되면 복잡한 변화로 흐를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백이 걸려들 수 있는 그 코스가 흑이 이렇게 뒀을 때 이걸 젖혀서 이렇게 단수를 쳐서 뭔가 여기 모양을 키워가고 싶은 유혹이 좀 느껴지는 형태입니다. 중급자분들이 특히 이런 식으로 둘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백 모양이 좋아지는 것 같지만 그만큼 흑 모양이 좋아졌고 또 이 백 모양은 약간 중복의 형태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렇게 손을 돌리게 되면 이건 흑이 좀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백이 흑의 이 수에는 일단 백이 이 함정을 피해야 합니다. 이 유혹을 피해 가야 합니다. 이걸 두는 게 좋지가 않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AI의 추천대로 손을 빼게 되면 흑이 여기를 뒀을 때가 조금 까다롭습니다. 이렇게 두면 일단 여기를 둬야 하는데요. 그때 흑이 이렇게 모양을 갖춰 왔을 때 그냥 있게 되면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건 흑이 약간 좋은 결과입니다. 백이 이걸 싸우기가 만만치가 않습니다. 끊어서 싸우기가 결국 이런 식으로 둬야 된다면 이건 흑이 좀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뒀을 때 백이 일단 이수를 찾아내야 됩니다. 이렇게 둬서 이제 백이 좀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건데요. 이렇게 두더라도 흑이 이렇게 막아왔을 때 좀 이러면 난전을 피하기 힘든 형태가 됩니다. 백이 이걸 하나 두고 이것까지 들여다본 다음에 일단 백이 아래로 가는 거는 손해입니다. 이렇게 두면 손해가 되기 때문에 백이 끊어서 싸워야 하는데 흑도 이렇게 싸웠을 때 일단 백이 유리한 싸움으로 보고는 있습니다. 이런 식의 맥점을 사용해서 싸우라고 하는데요. 백이 유리한 싸움이긴 하지만 복잡하기 때문에 나보다 수읽기가 세거나 좀 쌍수이거나 하면 이건 만만치 않은 싸움입니다. 이렇게 되면. 그래서 굳이 백이 이런 식으로 손을 빼가지고 이런 난전으로 흐를 이유가 없습니다. 여기서는 그래서 백이 이 함정을 피하고 또 손을 빼는 건 난전으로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손을 빼는 것도 좋지 않아 보이고요. 그냥 이렇게 튼튼하게 지켜둬서 이건 백이 약간 좋은 결과입니다. 흑도 이제 이 정도로 모양을 정리한 다음에 손을 빼게 되는데요. 백이 약간 좋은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함정을 피해 가야 합니다. 이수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이수에는 이수. 그 다음에 또 흑이 이렇게 젖히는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젖혔을 때 백이 이제 귀의 실리를 크게 보고 막아가기 쉽습니다. 이렇게 막아가게 되면 흑도 단수를 치고 이렇게 모양이 정리가 되는데요. 이거는 흑백 간의 그냥 호각의 결과입니다. 백이 붙이고 뻗는 그 평범한 정석과 비교해서 별로 이렇게 승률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흑백 간에 그냥 둘 수는 있는데 어쨌거나 흑이 이렇게 비틀어 왔을 때 백이 뭔가 추궁을 해서 약간이라도 이득을 이끌어내지는 못한 거고요. 또 흑이 이 정도로 하고 이제 손을 빼서 약간 발빠르게 둘 수 있습니다. 선수를 잡겠다는 소기의 목적은 흑이 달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흑이 이렇게 젖혀오면 이쪽을 막기보다는 일단은 이쪽을 이렇게 호구 쳐서 중앙 쪽을 틀어 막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일감으로도 이렇게 막아가고 싶은 형태이긴 합니다. 이렇게 막았을 때 흑이 또 이렇게 2단 젖혀서 두는 게 흑의 버팀입니다. 흑의 이제 준비된 수인데요. 이때 흑이 이렇게 왔다고 해서 물러나 버리면 안 됩니다. 백이 이런 식이나 이런 식으로 물러나는 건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물러나게 되면 단수 친 다음에 이렇게 둬서 백이 끊더라도 뻗어서 이건 흑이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물러나는 것도 좋지 않고 또 한 점을 이런 식으로 잡는 것도 역시 여기 단수를 맞아서 좋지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비켜놔야 되는데 역시 흑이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흑의 기세에 눌려서 지금 물러나서는 백이 좋지 않은 결과가 나오고요. 이제 가장 간명하기는 이렇게 두는 건데요. 이렇게 두고 흑이 단수를 친 다음에 결국 자세를 이렇게 잡아야 할 때 백이 끊어 잡으면 약간 이득인 결과입니다. 백이 이렇게 둬도. 그런데 이거보다 좀 더 이득을 이끌어낼 수 있는 방법이 백도 강력하게 이렇게 젖혀가는 수입니다. 지금 양단수를 보고 있으니까요. 이렇게 젖혀갔을 때 흑이 이제 둘 수 있는 수가 여기 있는 것과 여기 있는 게 있습니다. 백도, 흑도 약점을 지켜야 하니까요. 둘 다 가능하니까 그 주변 상황을 보고 잘 선택하셔야 합니다. 일단 여기를 이렇게 잇게 되면 백이 단수를 하나 치고 이을 때 여기서 백의 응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어떻게 둬도 백이 좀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 중에 가장 간명한 게 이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막아가고 단수 칠 때 있고 이제 흑도 이게 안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결국은 백 한 점을 잡고 안정하는 쪽을 선택해야 합니다. 이렇게 두고 이런 식으로 둬서 이거는 백이 조금 좋은 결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게 백이 아까 그냥 물러난 거에 비해서 좀 더 나은 결과입니다. 그 이득이란 게 일단은 그래도 한 집 이내의 이득입니다. 아주 큰 이득은 아니고요. 이렇게 두는 게 있고 또 여기서 젖혔을 때 흑이 이쪽을 이을 수도 있습니다. 이건 이제 이 단수를 당하지 않겠다는 뜻입니다. 아까처럼 이렇게 이어서 이쪽을 잇게 되고 백도 이제는 귀를 막아야 합니다. 이렇게 막았을 때 흑이 단수를 하나 쳐놓고 이렇게 그냥 두 칸 정도 벌리는 게 간명합니다. 이렇게 됐을 때 AI는 이렇게 뻗어서 싸우라고 하는데요. 백이 이렇게 뻗으면 흑도 이쪽을 뻗어서 싸우게 됩니다. 그러면 AI는 또 이런 거 붙여서 선수하고 씌워가고 하라고 하는데요. 그 싸움이 상당히 난해합니다. 일단 AI의 관점에서는 백이 유리한 싸움이라는 건데요. 그건 이제 AI처럼 수읽기가 상당히 정확했을 경우를 말하고요. 보통 사람들 같은 경우에는 일단 서로가 앞이 잘 보이지 않는 난전의 양상으로 흐르게 됩니다. 이렇게 된다면 근데 굳이 백이 이렇게 둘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뻗어서 이 돌을 확실하게 제압해 두면 백이 이득입니다. 이것도 이거보다 약간 승률이 떨어지지만 큰 차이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제압을 하고 혹은 이런 거 하나 선수하고 손을 돌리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서 역시 백이 조금 이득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 젖힘에는 흑의 젖힘에는 위로 젖히고 흑이 2단 젖혔을 때 백도 같이 젖혀가는 이 수를 기억해 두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흑의 가장 강력한 함정수입니다. 이렇게 둔 거. 이거는 함정수라고 하기도 그렇고 함정수이면서도 어느 정도 충분히 실전에서 흑 입장이라면 시도해 볼 수 있는 좋은 변칙수입니다. 백이 만약에 이제 최선의 수로 응수를 하더라도 흑의 손해가 크지 않고 또 백이 잘못해서 함정에 걸려든다면 백한테 손해를 이렇게 입힐 수 있는 그런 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흑이 도오면 백도 상당히 응수를 잘해야 합니다. 이렇게 도왔을 때 얼핏 보면 흑이 엉성하게 왔기 때문에 뭔가 이렇게나 이렇게 둬서 응징을 하고 싶은 그런 형태인데요. 서둘러서 백이 이렇게 두는 건 좋지가 않습니다. 이걸 이렇게 두게 되면 여기 끊어서 백도 약점이 생기게 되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두는 건 잡혀서 안 되고 결국 이런 식으로 싸워야 되는데요. 이게 흑이 그냥 이런 식으로 빠지게 되면 백도 이렇게 버티는 게 최강인데 꼬부려 나와서 흑이 많이 유리한 싸움으로 봅니다. 그래서 백이 좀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싸워가는 건. 그리고 흑도 조심해야 될 부분이 백이 이렇게 단수를 쳤을 때 이거 한 점을 잡을 수 있는 형태라고 해서 이걸 이렇게 빵 때림을 주면서 이걸 잡자고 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 따고 이렇게 패를 굴복시키더라도 이렇게 잡았을 때 백이 이런 식으로 버리면서 귀를 차지하는 게 상당히 두텁게 귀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백의 실속이 좋은 형태입니다. 백이 많이 좋은 결과니까요. 흑이 이런 식으로는 두면 안 됩니다. 그래서 이때는 반드시 이렇게 뻗어놔야 합니다. 보통 이렇게 빵 때림을 주는 형태는 좋지가 않습니다. 흑이 이제 유리한 싸움이니까요. 백이 이렇게 싸우는 건 좋지 않고 이렇게 싸우는 것도 이렇게 둬서 끊어서 싸우는 것도 흑이 막았을 때 역시 만만치 않은 싸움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굳이 백이 이런 식으로 난전으로 이끌 필요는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백이 또 생각할 수 있는 수가 여길 젖혀가는 수입니다. 이건 이제 흑이 뻗는 건 좋지가 않고요. 이런 거 당하니까 그냥 이렇게 젖혀가야 합니다. 이건 백이 끊어서 잡을 수 없습니다. 이쪽이 약하니까 끊어서. 그래서 그렇다고 백이 이걸 물러나는 것도 역시 흑이 이런 식으로 두면 좋지가 않습니다.
이렇게 흑이 두면 백이 일단 머리를 내밀어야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머리를 내밀어야 하는데요. 이렇게 두고 흑이 손을 돌리게 되면 이거는 이제 서로 간에 그냥 호각의 결과입니다. 역시 평범한 정석으로 진행됐을 때랑 큰 차이는 없으니까요. 이건 백이 상황에 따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쪽을 뭔가 이렇게 이거는 흑한테 중앙 두터움을 내주고 싶지 않은 상황에서는 백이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일단 승률상으로는 이게 여기서 이렇게 두는 게 이거에 비해서는 당장의 배석에서는 약간 떨어지는 걸로 나오지만 또 상황에 따라서는 꼭 이 배석에서만 나오는 형태는 아니니까요. 상황에 따라서 흑한테 두터움을 내주고 싶지 않다면 이렇게 둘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일단 여기가 가장 승률이 높게 나오는 수입니다. 이쪽을 밀어가라고 하고요. 이렇게 밀어갔을 때도 또 이제 흑의 함정 수, 흑의 어떤 수들을 잘 피해 가야 합니다. 아직도 백이 좀 갈 길이 멉니다. 일단 여기를 두고요. 흑이 첫 번째로 테스트해 볼 수 있는 이제 그런 수가 이 수입니다. 이제 여기를 두었을 때 백이 만만하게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막아가기 쉬운데요. 이렇게 막으면 함정에 딱 걸려든 겁니다. 이걸 단수를 치고 이럴 때 뻗으면 이렇게 세 점으로 뻗는 걸 선수하는 건 흑이 튼튼한 형태를 선수로 만들기 때문에 좋습니다. 이제 흑이 손을 빼게 되면 흑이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흑이 이쪽을 이렇게 젖혀 왔을 때 백이 응수를 잘해야 되는데요. 이게 이제 딱 함정에 걸려두는 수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백이 이 함정을 피한다면 그 다음으로 떠오르는 수가 여기를 두지 않고 여기를 두는 수가 이제 좀 떠오르는 수입니다. 이렇게 두는 게. 그러면 흑이 그냥 뻗어 둡니다. 뻗고 백이 여기서 이렇게 막아가면, 다시 돌아서 막아가면 이걸 선수하고 막아서 뭔가 더 좋아 보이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냥 막는 거에 비해서 더 손해입니다. 이걸 선수하고 막는 건 흑이 끊고 이을 때 이렇게 뻗게 되면은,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손을 빼서 오히려 백이 좀 더 손해입니다. 이게 이제 이렇게 없는 경우 아까 손을 빼도 흑이 손을 빼도 흑이 이득이었는데요. 이 형태에서 이제 흑이 어딘가 두니까 백이 이걸 끊어서 교환을 한 건데 이거는 그냥 악수 교환입니다. 괜히 무겁게 끊어가서 오히려 나중에 이제 이런 쪽에서 둬야 되는 장면이니까요. 보통 이런 쪽에서 둘 가능성이 큰 곳이기 때문에 이제 백이 역시 이 형태에서 이렇게 뒀을 때 여기를 이렇게 젖힌 다음에 흑이 뻗었을 때 돌아가서 막는 건 좋지가 않다는 겁니다. 일단 이렇게 둔 이상은 이렇게 둬야 합니다. 제압을 해야 합니다. 이 끊기는 자리를 보강을 해야 되고요. 흑도 이렇게 빠져나가서 이제 백이 손을 빼면 약간 이득인 형태입니다. 아주 약간. 그래서 이 교환이 지금 손해입니다. 백이. 이 교환 때문에 백이 아주 약간 이득입니다. 0.2집 뭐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서는 흑이 이렇게 젖혔을 때 백이 이수를 찾아내야 하는데 이게 좀 쉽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젖혀가야 하고요. 이제 흑이 들어갔을 때 백이 이건 반집 정도 이득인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두고 여기서 백이 이걸 두는 게 손해인 교환이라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두는 게 괜히 흑 모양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그래서 아까처럼 이걸 두고 이거 두는 게 이제 손해인 이유입니다. 이런 형태에서 나중에 이쪽에서 다가가야 되는데 이렇게 둬놓는 건 좀 악수 교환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흑이 여기를 젖혔을 때는 이제 이수를 찾아내셔야 합니다. 이수. 그 다음에 또 여기서 흑이 이렇게 둬 볼 수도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이렇게 두면은 한 칸으로 걸치고 백이 날일자 붙인 다음에 흑이 치받고 막는 그 밀어붙이기 정석의 형태가 됩니다. 밀어붙이기랑 똑같은 형태인데요. 여기서는 백이 그냥 가만히 이렇게 빠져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빠져두고 흑이 선수를 잡아서 이제 손을 돌리면 백이 약간 좋은 결과입니다. 이건 역시도 뭐 0.2집 이런 식으로. 그리고 이제 있는 거는 흑도 그냥 이런 식으로 뻗어나서 별로 백도 큰 득은 없고 그냥 이건 그냥 호각의 결과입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진행이 되게 되면은 이제 평범한 정석으로 진행됐을 때랑 비교해서 승률 차이는 거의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흑이 약간 이제 두터운 국면으로 이끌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이 되면. 그래서 있는 것보다는 이걸 약간 더 낮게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두고요. 최선의 대응입니다. 이 수에 대한. 그런데 또 기세상 이런 식으로 두 점머리를 젖혀 갈 수도 있는 형태인데요. 이거는 별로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만만치 않게는 보고 있는데요. 이렇게 일단 흑이 축이 유리할 때는 이 밀어붙이기에서 이렇게 도 가면은 흑도 충분히 싸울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끊고 뻗어서 이제 밀어붙이기 정석이 되는데요. 여기를 백이 꼬부려 나올 때 흑이 축이 유리할 때는 이런 식으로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뻗어서 싸웁니다. 백도 흑을 두 점을 잡아야 되고요. 끊으면 이제 단수를 치고 백이 선수를 하나 한 다음에 이제 여기서 그냥 잡는 거는 이걸 흑이 선수하고 이런 데 이렇게 공격해서 좀 더 흑이 이득입니다. 백도 일단 여기서는 하나는 더 밀어두고 잡으라고 하고요. 이렇게 두고 잡을 때 흑이 이렇게 밀어서 싸우게 되는데, 이건 이제 백이 손을 빼서 여기를 당하는 건 상당히 두터운 형태로 보고 있습니다. 흑이 좋은 결과이고요. 백도 여기서는 일단 싸우라고 합니다. 이렇게 움직여서. 그래서 만만치 않은 싸움으로 일단 AI는 보고 있습니다. 서로 간에 만만치 않은 싸움으로 보고 있는데요. 인간의 시각으로 봤을 때는 백이 어쨌든 잘 헤쳐나가야 하는 그런 형태로 보입니다. 그래서 굳이 또 백이 이렇게 이끄는 거는 별로 좋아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형태에서는 여기 젖혀가는 게 그다지 좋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냥 이렇게 뻗어두는 게 간명하게 또 약간의 이득을 볼 수 있는 수니까 여기서는 이렇게 그냥 뻗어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흑이 이렇게 두는 수가 있는데 실전이라면 이렇게 두는 수를 많이 사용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런 식으로 둬서 백이 최선으로 응수하더라도 흑한테 별로 손해가 되지 않고 이제 바둑을 좀 두텁게 이끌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백이 이제 걸려들 수 있는 함정은 곧바로 이렇게 뛰어나오는 수입니다. 이렇게 뛰어나오면 역시 흑이 이걸 젖혀서 선수를 하게 되면 이렇게 세 번 뻗어놓고 흑이 손을 돌릴 수 있기 때문에 흑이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그렇다고 흑이 젖혔을 때 백이 이렇게 반발하는 것도 별로 좋지 않습니다. 흑이 끊고 이을 때 이렇게 잡게 되는데요. 백이 단수를 하나 치고 이을 때 그냥 잡는 거는 흑도 이제 그냥 손을 빼니까요. 백이 일단 하나 밀어야 되는데 이걸 물론 흑이 받아주면 이제 백이 잡을 때 흑도 지켜야 되니까 이건 흑도 이렇게 받지 않고 여기를 하나 먼저 두는 수가 좋습니다. 백이 이렇게 받아야 될 때 여기를 찔러 갑니다. 이거 막는 거는 이제 끊었을 때 이쪽 약점, 이쪽 약점이 남아있기 때문에 백도 그냥 이런 식으로 머리를 내밀어야 하고요. 이렇게 내밀고 흑이 이쪽을 젖힌 다음에 호구를 쳐서 흑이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이제 어차피 백이 반발을 해도 좋지가 않습니다. 이 형태에서는.
여기서 흑이 가만히 뻗었을 때 함정에 걸려드는 수가 바로 이 수입니다. 흑이 젖혀서 흑한테 좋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백도 이제 이쪽을 이렇게 젖혀가야 합니다. 이 교환이 돼 있기 때문에 흑도 이렇게는 두기 힘듭니다. 이제 끊어서 잡는 수가 생기니까. 그래서 흑도 가만히 빠져야 합니다. 이때 흑이 찝는 수를 당하는 게 싫다고 해서 백이 먼저 이런 식으로 두게 되면 흑이 어떤 식으로든 받아주면 백이 이득이지만 흑도 여기서는 받지 않습니다. 그냥 이런 거 선수하고 이렇게 막아갑니다. 백이 터져 나오더라도 그냥 이런 식으로 비켜나면 이건 흑이 좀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백도 이걸 선수하려는 건 조금 욕심이고요. 여기서는 그냥 이렇게 밀고 나오는 게 나와야 합니다. 이게 정수고 흑도 이제는 이 자리를 두지 못하게 찝어 가는데요. 여기서 또 백이 이렇게 반발을 하는 건 흑이 단수를 친 다음에 여기 선수로 흑이 막는 게 이제 좀 큰 자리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흑이 지키게 되면 이건 흑이 약간 좋은 결과입니다. 그래서 백도 그냥 흑이 찝으면 지켜두는 게 좋습니다. 여기서는 이런 식으로 확실하게 양옥으로 지켜두고요. 흑이 한 칸을 뛸 때 백이 손을 빼서 일단락이 되는데요. 이건 백이 약간 좋은 결과로 보고 있습니다. 이제 약간 좋은 결과입니다. 0.2집, 3집 정도. 그래서 흑도 충분히 두터운 바둑으로 이끌고 싶다면 이런 식으로 이끌어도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백이 손을 빼지 않고 이거 끼우는 수가 약간 미묘한데요. 지금 상황에서 이걸 이렇게 끼우는 건 흑 모양을 좀 더 튼튼하게 만들어줘서 좀 손해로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끼우는 교환을. 그래서 보통 이게 이렇게 양호구면 흑이 양쪽을 나중에 다 틀어막는다 하더라도 이 귀의 모양에 별다른 수가 없기 때문에 또 이제 이 끼우는 수를 좀 보류를 하고요. 이렇게 끼워가는 수를. 그리고 만약에 이런 식으로 좀 이어져 있다면 이거는 나중에 여기 맞게 되면 약간 뒷맛이 좋지 않습니다. 이런 데 젖혀놓고 치중하거나 하는 수가 있어서, 그래서 이런 형태에서는 이제 그냥 손 빼는 것과 끼워 있는 걸 비슷한 승률로 보고 있습니다. 백 입장에서 끼워 이어 놓고 이제 손을 뺄 수도 있고 또 보류하고 그냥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 양호구 일 때는 끼워 있는 교환을 굳이 서두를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조금 흑 모양을 두텁게 해서 악수가 될 수도 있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그 부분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흑의 함정수 3종 세트를 살펴봤는데요. 그 중에 가장 유력한 수가 이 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두는 건 백이 함정을 잘 피해서 어떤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냈을 때 그렇다 하더라도 흑의 손해가 별로 없고 또 두터운 바둑으로 이끌 수 있기 때문에 흑 입장에서도 이 수는 한번 실전에서 시도해 보기에 충분한 수인 것 같습니다. 또 흑이 이렇게 도왔을 때 백 입장에서 대응도 잘 하셔야 되고요. 그래서 이 부분 변화 잘 익혀 두시기 바랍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